네, 안녕하세요. 서든어택을 이용하고 계시는 많은 유저 여러분들, 저희는 빅뱅! 네, 7월 드디어 저희 빅뱅 캐릭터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네, 일단 저희가 즐겨하던 게임에 저희의 얼굴이 저희의 캐릭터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요. 흥분도 많이 되고요. 앞으로 이렇게 저희 멤버들끼리 서로 이렇게 쏴 죽여야 된다는 사실이 굉장히 안타깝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글쎄요, 저희 멤버들은 게임을 많이 즐겨하는 편은 아닌데 이제 가끔 가다가 시간이 날 때
제가 요즘에 서든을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시작하는 친구들이 종종 생겨나곤 합니다. 굉장히 뭐랄까 그 생동감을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탑형이 제일 먼저해서 탑형 거를 이제 들으면서 저도 했는데 굉장히 생동감이 넘치고 탑형 목소리가 굉장히 또 성우 같잖아요. 그래서 지금 정말 멋있게 녹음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아포하는 3종 세트가
하나만 <laughs> 보여주세요.
수류탄 투척!
아빠는 3종 세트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걸 녹음을 했어요, 저희가.
이렇게
태양 씨가 아무래도 머리가 세팅이 지금 돼 있잖아요. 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격을 하실 때는 꼭 여기랑 여기 이렇게 저격 공간 아니면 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이 민둥한 데 있죠? 여길 맞춰주세요.
네, 서든어택을 이용하고 계시는 많은 유저분들 그리고 팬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캐릭터로 나오는데 여러분들 워낙 게임을 좋아하셔서 더 이렇게 저희들의 캐릭터로 여러분들이 많은 서든어택으로 재밌는 게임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될 수 있으면 저희 멤버들 헤드샷만큼은 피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빅!